자, 안녕하세요. 수학을 품다 학원입니다. 오늘은 자이스토리 확률과 통계 십구 일 이십이 일 일 회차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예, 이 강의 오늘로 처음 듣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은 일 회차 때는 별 영 개, 난, 난이도가 별 영 개짜리, 한 개짜리, 그리고 기본 이렇게 일 회차에만 풉니다. 그리고 맞은 건 동그라미, 틀린 건 체크 표시를 하는데 절대 풀이가 자이스토리 책에 써 있으면 안 돼요. 노트에 푸시고 그렇게 일 회차를 다 돈 뒤 이 회차 땐 별 두 개짜리, 그리고 별 한 개 때 틀린 것들과 맞았는데 아리까리에서 체크 표시된 것들, 그리고 별, 그리고 삼 회차 때는 별 세 개짜리, 사 회차 때는 일 등급 문제 이렇게 갈 거고요. 예. 그렇게 힘들진 않을 거예요. 어렵지도 않고 한 회차 한 회차가 그렇게 많이 오래 걸리지도 않을 거예요. 왜냐면 데이마다 하루에 하나씩 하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안 많거든요. 예. 그리고 웬만하면 회차를 반복할 거기 때문에 틀린 문제 다시 풀 때 풀이가 적혀 있으면 꽤 방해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책에 안 푸는 걸 권장드립니다. 예, 시작할게요. 원 위에 한 개, 좌표 평면 위에 원점에 점 A가 있는데 한 개 동전 사용해서 다음 시행을 앞면이 나오면 X 하나, 뒷면이 나오면 Y 하나. 그랬을 때 Y, X나 Y 둘 중 하나가 삼이 되면 멈춰요. Y가 처음으로 삼이 되었을 때 X가 일일 확률. 자, 그러면 Y가 삼이 되는 걸 영 콤마 삼, 일 콤마 삼, 이 콤마 삼 이렇게 세 개로 나눈 다음에 일 콤마 삼을 분자에 얹으면 되겠죠. 이거 전체 더한 걸 분모에 쓰고요. 자, 영 콤마 삼이 나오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 삼 씨 삼의 뒷면만 세 번. 그리고 일 콤마 삼이 나오는 경우는 삼 씨 이에, 아, 어, 삼 씨 이가 아니고 미안해요. 사 씨 삼에 이분의 일의 사 승 더하기 오 씨 삼의 이분의 일의 오 승 이렇게 되고, 분자에는 사 씨 삼의 이분의 일의 사 승 이렇게 꽂히면 되겠죠. 전부 다 이의 오 승을 곱해주시면 삼십이를 곱해주시면 얘는 이제 일이었는데 삼십, 아, 팔분의 일이었는데 삼십이 곱해서 사가 되고요. 얘는 십육분의 사니까 사분의 일이었는데 삼십이 곱해서 팔이 되고요. 예, 얘도 팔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이제 십 곱하기 삼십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십이 됩니다. 그래서 다 더하시면 이십이분의 팔이 되죠. 예. 어, 뭔가 계산이 잘못됐는데.
예약된 시간이 되었어요.
잠시만요. 계산이 어디서 잘못됐지?
불종을 켰습니다.
아, 미안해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겠다. 이 부분 편집.
자, 십팔 번 문제 볼게요. 좌표 평면의 원점에 한 점 A가 있는데 한 개 동전 사용해서 한 번 앞면 나오면 X, 뒷면 나오면 Y. 그랬을 때 X 또는 Y가 처음으로 삼이 되면 멈춰요. 자, 처음으로 삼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뭐냐면 마지막에 세 번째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 두 번, Y 세 번이면 X, X, Y, Y 그리고 마지막에 Y. 그래서 X, Y, Y, X 이런 식으로. 왜 이거를 처음 마지막으로를 따로 안 빼주고 오 씨 삼의 이분의 일의 오승을 처리를 하시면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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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X가 들어가는데 이 경우는 이미 여기서 시행이 끝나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영 콤마 삼, 일 콤마 삼, 이 콤마 삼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을 거고, 이거 이제 이 친구가 분자에 추가로 올라가면 되죠. 영 콤마 삼은 삼 씨 삼의 이분의 일의 삼승, 일 콤마 삼은 삼 씨, 그러니까 일 콤마 이까지 갔다가 y 한 번이니까 일 콤마 이까지 가는 거 삼 씨 이의 이분의 일의 삼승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음, 이번에는 이 씨, 얘도 이제 이 콤마 이까지 갔다가 y 한 번이니까 사 씨 이의 이분의 일의 사승 곱하기 이분의 일. 이 친구 분모에 얹으면 되죠. 사승 이렇게 되겠죠. 이거 두 개 계산하시면 저 이게 지금 제일 큰 분모가 삼십이니까 삼십이로 통분을 위해서 그냥 분모 분자에 삼십이를 곱합시다. 그러면 이제 이 친구는 팔분의 일이니까 사 곱하시면 사가, 삼십이 곱하시면 사가 되고, 이 친구는 십육분의 삼이니까 삼십이 곱하시면 육이 되고, 이 친구는 삼십이분의 육이니까 삼십이 곱하시면 육이 되고, 육이 그대로 올라가면 되죠, 분모로. 그래서 십육분의 육, 팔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여기부터는 이제 빈칸 파트인데, 여러분 빈칸 파트는 한 개짜리라도 좀 많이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잘 따라와 보셔야 돼요. 이게 확통 빈칸 문제는 한 줄 한 줄 이해를 잘 해야 돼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꼼꼼하게 푸는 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앞면에 일, 이, 삼, 사, 오 다섯 장 있는데 세 장을 꺼내요. 한 장씩. 그리고 뒷면에 한 일, 이, 삼을 적어요. 그리고 이제 세 장의 카드 중 앞뒤 양쪽 면에 서로 다른 카드가 적혀야 돼요. 그러니까 앞면에 사, 일, 삼이 적혔는데 이제 뒷면에 일, 어, 잠시만요. 음, 세 장의 앞면에 사, 일, 삼이 적혀 있었는데 우리가 여기다가 몇을 해요? 일, 이, 삼을 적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다른 숫자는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 x가 이. 그랬을 때 평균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 다섯 장 중에 세 장의 카드를 한 장씩 꺼내고 일, 이, 삼을 적는 건 섞기까지 해야 되니까 오 피 삼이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한 장도 같은 게 없으면 이제 세 장의 앞뒤면에 서로 카드가 전부 다 같아야 돼요, 숫자가. 그러니까 일, 일, 이, 삼을 뽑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 이, 삼, 사, 오 다섯 장이 있는데 다섯 장이 있잖아요. 여기서 일, 이, 삼을 뽑아야 되니까 순서대로 어, 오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되어서 육십분의 일이에요. 자, 이제 x가 일인 건 앞뒤 양쪽 면이 서로 다른 게 한 장, 그리고 나머지 두 장의 카드는 앞뒤 양쪽 면에 서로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같은 걸 먼저 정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 하나 오고 이제 나머지 두 개에 예를 들어서 일이 같다고 치면 맨 처음에 일을 뽑고 음, 나중에 이제 이랑 이 자리에 이가 안 오고 삼 자리에 삼이 안 오게만 배치를 하면 되잖아요. 아, 이건, 이건 다네요. 미안해요. 그러니까 일, 이가 오고, 그러니까 한 장만 달라야 되니까 일이랑 이가 왔고 맞 같게, 그리고 이 자리에만 다르면 되죠. 그러면 이게 몇 가지예요? 사랑 오만 뽑으면 되죠. 삼만 안 뽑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 경우가 두 가지인데, 우리가 지금 이제 일과 이로 같은 경우, 일과 삼으로 같은 경우, 이와 삼으로 같은 경우가 각각 같은 경우의 수를 갖고 있을 거라 곱하기 삼 하면 육입니다. 전체 육십분의 육이니까 십분의 일이 되겠네요. 예, 그리고 이제 나는 이제 두 개인 사건이죠. 예. 그러면 이제 서로 다른 카드가 두 장이잖아요. 그러면 같은 거 하나만 계산하면 되는 거죠. 같은 거 하나 놓고 아까처럼 그 같은 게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에서 곱하기 삼 하시면 되니까요. 일이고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이랑 삼이 못 들어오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수형도를 그리시는 게 편해요. 네. 삼이랑 예를 들어서 이가 못 들어왔으니까 여기 삼이 들어왔을 경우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게 이랑 사랑 오고요. 여기 사가 들어왔을 경우 여기에 이랑 오밖에 못 들어오죠. 삼은 못 들어가니까 예. 그리고 여기에 오가 들어갔을 경우도 이랑 사밖에 못 들어와요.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죠. 예. 그러면 일곱 가지인데 그게 세 가지 있으니까 총 이십일 가지입니다. 그래서 육십분의 이십일 약분하시면 이십분의 칠인데 예, 원래 혼자 풀 때 약분 안 하고 풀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 피 삼은 뭐예요? 육십분의 이게 가가 아까 십분의 일이었고 나가 아까 십 분, 이십분의 칠이었죠. 예. 이걸 다 빼면은 이제 어, 십팔 분, 십오분의 팔이 된다 이건데, 자, 이제 평균을 구하, 이건 평균 얘기죠. 그래서 영, 일, 이, 삼 아까 구했던 확률을 하나하나 적어주는데 저는 이거 통분 안 된 채로 쓸 거예요. 왜? 그래야 더하기 편하니까. 그래서 요렇게 더하시면 육십분의 영 더하기 육 더하기 사십이 더하기 구십육 이렇게 돼서 육십분의 음, 이거 두 개 더하면 이거 두 개 더하면 백이, 백이 더하기 사십이니까 예, 백사십사 이렇게 돼서 약분을 십이로 하시면 오분의 십이로 마무리가 되겠네요. 이게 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처리하시고 넣으시면 되겠죠. 여기 오분의 십이니까 각각 곱해서 넣으면 얘는 일, 얘는 칠, 얘는 십이, 세 개 더하시면 이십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자, 삼십 번인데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져요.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X입니다. 자, 그러면 무조건 일일일 나왔어도 삼이고 육육육 나왔어도 십팔이니까 X가 가질 수 있는 건 삼부터 십팔이라는 거예요. 근데 A, B, C가 각각 육 이하의 자연수죠. 이런 식으로 조건이 있으면 우리가 칠 마이너스 A로 두는 게 편합니다. 왜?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A 마이너스 A가 육보다 작잖아요. 그러면 이제 칠 마이너스 A가 왜 육, 육 이하의 자연수가 되냐? 여기서 마이너스 A를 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고 여기다 칠 더하면 칠 마이너스 A는 일보다 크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음, 칠 마이너스 A, 칠 마이너스 B, 칠 마이너스 C인데 이 친구들은 이제 A가 일이어도 육이잖아요. 최대가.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일 그리고 양변에 칠씩 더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그랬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K일 확률은 이제 얘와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개 더해서 칠이 K인 확률과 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A를 저렇게 바꾸는 거죠. 이유가 뭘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잠깐. 보시면 이제 네, K가 넘어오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절로 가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십일 빼기 K가 돼요. 그렇죠? 자, 근데 K는 마찬가지로 지금 삼부터 십팔까지죠. 그럼 K가 삼일 땐 십팔, K가 십팔일 땐 삼, A랑 B 더하기 C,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경우의 수랑 같으니까 얘인 경우의 수랑, 그러니까 얘인 경우의 수랑 얘인 경우의 수가 같다는 걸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왜 이런 짓을 굳이 막 어렵게 할까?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H를 편하게 쓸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태로 H를 쓰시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K를 쓰시면 A랑 B랑 C가 각각 삼 이상 육 이하인 데서, 아, 일 이상 육 이하인 데서 움직여야 되는데 이제 뭐 경우의 수가 걸릴 게 너무 많다 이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이 사람은 그렇게 해석을 하고 푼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제 X가 삼 곱하기 칠 마이너스 K죠. 왜 이십일 빼기 K니까 여기가 X가 이십일 빼기 K일 때랑 이거, 이거 세 개 더해서 K일 때가 좌우대칭으로 같다는 걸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평균은 삼일 때, 사일 때, 십팔일 때 이렇게 되는데, 예, 뭐 K 곱하기 확률, 그럼 이거 이게 평균이죠. 그러니까 표에서 이거 이렇게 하고 곱해서 더했다는 거예요. 다 그걸 확, 우리가 평균이라고 얘기를 하곤 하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계산을 해보면 우리가 아까 위에서 봤던 식이 뭐예요? x는 삼 곱하기 예. 그래서 x는 k를 이제 돌리면 어떻게 돌아갈까요? 자, 봤을 때 k가 일단 삼이면 우리가 아까 좌우 대칭성을 이용한다 그랬으니까 피 삼이랑 피 십팔이 어떻습니까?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를 두 개를 얘를 피 삼으로 바꾸면 이십일 피 삼으로 바뀌고 이 친구 두 개를 더해도 이십일 피 사가 되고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확률 전부 다 합에다가 이십일을 곱한 거와 같다. 이렇게 가죠. 자, 그래서 이게 좀 확률의 총합은 언제나 일이니까 우리가 지금 확률의 총합이 일인데 잠시만요. 음. 이게 총 해갖고 일이니까 이거를 삼부터 십팔까지면 총 몇 개예요? 어, 열네 개죠. 근데 삼부터 십까지면 일곱 개니까 반띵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일이죠. 반띵하면 왜 반띵을 했냐? 삼부터 십까지 즉 반띵한 거에다 이십일 곱한 거와 같아서. 그래서 이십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가나다를 다 구했죠. 가는 아까 구해놨던 칠이었고, 그래서 칠 더하기 q가 이십일 분의 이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이십팔 곱하기 오십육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론적으로 좌우 대칭성을 우리가 어떻게든 따내서 우리가 좀 편하게 구해보겠다 하는 식으로 했던 거고, 제가 한 줄 한 줄 보면서 이해가 안 되는 듯한 모션을 취한 게 사실은 여러분들의 현황이랑 실황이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풀 때도 이거 뭐지? 왜 저걸 따지고 있지? 저걸 뭘 의미하는 거지? 싶은데 제가 지금 이렇게 일부러 좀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생각해도 일단 끝까지 가라는 거예요. 일단 끝까지 갔을 때 발견되는 게 많으니까. 예. 다음 문제 갈게요. 지 삼십삼 이번엔 좀 시원하게 풀어드려야죠. 하나 좀 혼란스러운 걸 보여드렸으니까. 자, 이제 일부터 n까지 해서 C로 두 개 고르고 마찬가지로 일부터 n까지 해서 C로 두 개 고른 게 A, B, C, D고 그랬을 때 이 친구로 둘러싸인 직사각형의 둘레가 이엔이다. 예. 그랬을 때 자연수를 택해요. 그랬을 때 B 빼기 A 이거 지금 가로의 길이를 음, 가로의 길이가 아닐 수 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예요? X가 A면 자연수면 지금 이 이상의 자연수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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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되는 거야. 그랬을 때 여기가 B, A, C, D가 되니까 이 길이를 B A라고 합니다. 자, 이 친구의 값을 확률 변수 X라 그랬을 때 이제 X의 평균이 이분의 n이다를 보이는 과정이래요. 자, 그랬을 때 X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이제 일 차이일 때가 일이죠. 그냥 가장 큰 값은 뭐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n이라고 하면 삼이라고 하면 이랑 이, 이밖에 못 먹으니까 탈락이죠.
아, 일이랑 이밖에 못 먹으니까. 근데 가장 큰 값이니까 한 십쯤 넣어봅시다. 우리가 모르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둘레의 길이가 이엔이어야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게 십이면 둘레의 길이가 사십, 그러니까 가로 더하기 세로가 십이어야 되는, 이십이어야 되는 거예요. 가로 더하기 세로가 n, 음. 아, 이엔이니까 미안해요. 이십이 돼야 되니까 가로 더하기 세로는 똑같이 n이 되는 거죠. 예, 뭔 소린가 했네 내가 말하고도. 그랬을 때 가로 더하기 세로가 n이면 가장 작은 값이 일이라 그랬고, 그때 세로가 뭐예요? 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가장 작은 값은 세로가 일일 때니까 가로가 엔 마이너스 일일 때 아닐까요? 그래서 가에 들어갈 녀석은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예. 그랬을 때 x가 k일 때 b 마이너스 a를 k로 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일부터 a는 엔 마이너스 케이까지만 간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린지 되게 헷갈리실 거예요. 자, 이제 보시면 x가 k잖아요. 그러면 이제 a는 b 마이너스 k가 됩니다. 맞나요? 그러니까 b 마이너스 a가 k인데 a만 넘어가고 k도 바꾼 거예요. 예. 그러면 a가 b 마이너스 k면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게 일부터 b 마이너스 k부터 b부터 n까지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양변에 전부 다 k를 빼요. 또 그러면 이게 지금 이렇게 바꾸는 게 아니고 b를 어, a 플러스 k로 둬볼게요, 우리가. 그러면 일부터 a부터 a 플러스 k부터 n까지다. 이렇게 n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서 전부 다 k씩 빼보죠, 우리가. 이렇게 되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선생님 k 때문에 여기는 이제 이해를 했어요. 근데 a가 일보다 크다는 어떻게 되나요? 기본적으로 여기서 따온 거예요, 그냥. 애초에 a-k가 있다고 해도 a-k보다 일이 크다고 해도 일이 더 작다고 해도 여기에 지금 k를 안 뺐잖아요, 제가. 그래서 일 마이너스 케이가 돼야 했잖아요, 원래는. 이걸 생각하면 아, 이거 똑같은 말이구나 결국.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전부 다 k를 빼갖고 일단 두 번째 줄까지 만들어냈어요. 그렇죠? 자, 그랬을 때 이제 d 빼기 c는 n 마이너스 케이래요. 왜? 이제 이게 k면 이제 가로 더하기 세로가 n인데 이제 이게 가로가 k잖아요. 그럼 세로는 n 마이너스 케이여야 두 개 더해서 n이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똑같은 방식을 취해 보시면 이제 일부터 c부터 d부터 n인데 여기서 똑같이 d를 c 플러스 n 마이너스 k로 두시면 이렇게 n으로 둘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c만 남기려면 마이너스 n 하면은 앞에는 일은 그대로 두고요. 그러니까 앞에 일 그대로 둘 거니까 이 친구들 안 합니다. 얘네 둘만 하면 돼요. c는 c 마이너스 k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c는 k보다 작거나 같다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k가 되었어요. 예, 여기까지 이제 짜, 이 사람 뜻대로 짜맞추는 거예요. 사실 이게 지금. 그러면 c가 k가 된 상황에서, 나가 k가 된 상황에서 이제 확률은 어떻게 되냐는 거예요. 이 확률이 뭘까요? 여기 일단 나가 k가 들어갔고 가에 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갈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바를 아셔야 돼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자, 일단 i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i까지 가래요. 음. 우리가 i가 뭐예요? 변수죠, 지금 이게. 그리고 위에 분모가 k가 있고요. 그러니까 확률일 때 i는 또 뭐냐 하면은 i가 달라질 때마다 우리가 지금 이게 n을 모르는데 n을 모르는 채로 평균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n도 하나의 변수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시그마는, 시그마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n이 i가 일일 때부터 쭉 가봐라. 엔 마이너스 일까지 그냥 계속 가봐라. 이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총 분모의 가지수의 합이죠. 그러니까 저 결론은. 그리고 분자는 이제 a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엔 마이너스 케이개인데 거기다가 이제 확률에 해당하는 k를 곱해라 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평균이 된 거잖아요. 이 친구. 아, 평균이 아니고 그, 그, 그 친구의 확률이 된 거죠. 예. 그랬을 때 이제 분모를 계산을 하나하나 따면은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이거를 지금 바로 그냥 따라서 나와버렸는데 우리가 지금 이 따라서 나오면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친구를 한번 계산을 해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 지금 시그마를 한번 계산을 정리를 해야 돼요. i는 일부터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ni 마이너스 i 제곱인데, 그래서 시그마 n i는 일부터 n, 엔 마이너스 일까지 i 이렇게 되고 빼기 시그마 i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i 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n 곱하기 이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 빼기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i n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분의가 아니고 육분의죠. 미안해요. 그래서 이거 통분을 하시면 육분의 엔 마이너스 일에 n의 n 플러스 일이 돼요. 통분을 직접 해보시면. 그럼 분모는 이렇게 정리가 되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정리를 할 거예요. 지금부터. 자, 이게 우리가 지금 피케이가 어떻게 됐죠? 그러니까 엔 마이너스 일에 n의 n 플러스 일 분의 육 케이의 엔 마이너스 케이가 되었어요. 이걸 그대로 씁니다. 이거 복붙 없나? 복붙이 없네.
여기 이제 이 친구를 다시 쓰면 엔 마이너스 일에 n에 n 플러스 일 곱하기 육 케이에 n 마이너스 k 이렇게 된 상황인데 거기다 k를 곱하래요. 그러니까 k가 제곱이 돼 있죠. 그리고 가는 아까 구했듯이 엔 마이너스 일인 상황에서 음, 엔 마이너스 일인 상황이 되었죠. 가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어차피 우리가 지금 여기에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이 됐는데 우리가 변수는 k고 상수는 n이니까 n에 관련된 이 친구랑 이 친구를 밖으로 빼내요. 그래서 다가 n의 엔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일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에 n의 n 플러스 일 분의 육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 육 케이 제곱 n 빼기 어, 육 케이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들 또 하나하나 정리를 하시면 이제 다 약분이 되게 돼 있어요. 이걸 앞에 거, 이 시그마만 계산을 따로 하시면 n 곱하기 육분의 엔 마이너스 일 n n 플러스 일인데, 아, 이엔 플러스 일인데 여기 육이 곱해서 사라지죠. 마이너스 이제 사분의 n, 아, 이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n제곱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었는데 여기에 육이 곱해지잖아요. 우리가 또 육을 곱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 약분하시고 이거 정리를 쭉 해보시면 이게 육이랑 상쇄가 돼갖고 이게 나온다. 그 한번 쭉 정리를 해보세요. 똑같이 나옵니다. 이거를 굳이 제가 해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꼭 한번 해보셔야 돼요. 식정리 마지막까지. 그래서 이게 지금 결국 가나다를 다 채우는데 성공을 했으니까 우리가 이미 가나다는 구한 상황이잖아요. 아, 음, 여기가 지금 K만 남았으니까 육, 엔 마이너스 케이 그리고 육도 밖으로 빠져나갔으니까 시그마 안에 남은 건 이건데 엔 마이너스 케이 여기 있고 K 여기 있고 남은 K 하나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식 자체 마무리가 되었고 마지막에 얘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과정도 거치면 좋을 것 같다는 얘기죠. 예. 오늘 수업 여기까지 진행할 거고 한번 쭉 복습해 보시고 안 되는 거 다시 질문하시고 데이 이십까지 다 풀려 있어야 돼요. 별 한 개까지는. 예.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음.